우리 지역의 이슈를 짚어봅니다. 헬로 이슈토크 함께 하시죠. 지난 팔월 십팔일은 줄어든 쌀 소비를 늘리고 쌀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제정된 쌀의 날인데요. 최근 기념일이 무색해질 만큼 올해 쌀값이 폭락하면서 농민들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정확히 어떤 상황인지 이 시간 이슈토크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엄재진 매일신문 경북본사 취재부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네, 올해 쌀값이요, 지난해보다 약 이십이 퍼센트나 폭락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된 상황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쌀값 문제는 해마다 이제 이렇게 등, 등락폭이 심해서 굉장히 그 농민들이 이제 고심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실제 지난해 이월에는 그 시중 쌀값이 굉장히 치솟았어요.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갑자기 이제 그 한 시중에 그 돌아다니는 어떤 이십만 톤의 어떤 쌀을 어, 수매를 해가지고 이제 시장 창고에 격리를 했거든요.
어, 네. 음,
그런데 이제 지난해 햅쌀이 나면서 또 과잉 생산이 됐어요.
어,
그때도 적정하게 이제 시장 격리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면서 그게 이제 그 농협이나 일반 민간 알피씨 쪽으로 이제 그 비축이 되고 또 쌀 소비량이 줄, 줄어들면서 그런 어떤 그 쌀값 하락이 지금까지 계속 지속되거든요.
네. 네. 음, 네.
모든 물가가 올랐지만은 쌀값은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통계청 이제 국가 통계 이제 포털에 보면 지난 오일 기준으로 이제 이십 킬로그램 쌀 한 포대 가격이 사만 삼천구십삼 원인데 이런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가지고 한 이십이 퍼센트가 하락했다, 이렇게 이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산지 쌀값 상황도 비슷합니다. 이렇게 지난 이십오일 기준으로 경북 지역인 산지 쌀값은 팔십 킬로그램 한 포 가격이 어, 십칠만 오천육백칠십이 원입니다. 이는, 어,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이십일 점 사 퍼센트, 한 사만 칠천 원 정도가 하락했거든요.
네. 어,
농민들로서 굉장히 큰 타격입니다.
네.
어, 이런 어떤 부분과 더불어 가지고 지난해 말씀드렸듯이 지난해 이제 정부에서 비축했던 물량들, 이제 알피, 농협 알피씨나 민간 알피씨를 통해서 비축됐던 물량, 일, 일종의 곡, 곡간들이죠. 곡간들이 지금 굉장히 그 거의 뭐 그 풀로 차듯이 이제 차 있거든요.
네.
이것도 이제 하나의 어떤 그런 그 시중의 쌀값을 하락시키는 어떤 그런 하나의 요인이 되거든요.
네.
실제로 이제 과잉 생산이 되고, 어, 적정한 가격 이하로 떨어졌을 때는 정부에서는 이제 그, 어, 가격에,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 시장의 물량을 격리를 시키거든요. 수매를 해서.
네.
그걸 이제 격리시켜야 되는데, 어, 그래 하다 보니까 창고가 그냥 다 차버렸어요. 꽉 찼기 때문에 원래 햅쌀이 나왔을 때 추가로 시장에 격리할 수 있는 방안들이 없다.
어,
이러다 보니까 더더욱 가격 하락이 예상된다라는 어떤 우려들이 있습니다.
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농협이라든지 민간 알피씨도 햅쌀이 나오면은 수매를 해야 되는데 지금 수매할 의지들이, 의지들을 잘 안 보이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면 햅쌀은 어떤 판로가 막히기 때문에 더더욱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어, 경북농협에 따르면 지금 그 칠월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농협 알피씨나 민간 알피씨에서 저장되어 있는 어떤, 어, 비축 물량 이런 부분들은 기존에 이제 이천십팔 년도하고 매년 쭉 보면은 한 십사만 톤 정도 내지는 십팔만 톤, 십, 어, 십만 톤 내외에서 이제 그 격리돼 있었는데 원래는 어, 이십이만 육천 톤으로 크게 늘어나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비축이 되어 있다고 보고, 또 이와 달리 또 이제 비알피씨라고 이제 일반 이제 창고, 어, 양곡 창고라든지 이런 부분에는 더더욱 심각한데요.
음. 네. 음.
이런 데서는 기존에 해마다 이제 사만 톤 내지는 뭐 많아봐야 한 뭐 팔만 톤 정도 이제 비축이 돼 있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이 물량도 한 이십만 톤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네.
이러다 보니까 알피씨라든지 민간 알피씨, 그다음에 일반 창고들이 완전히 포화 상태가 있다. 이렇게 되, 되다 보니까 이제 수매가 어려워지잖아요.
네.
수매가 어려워지면은 이제 그게 이제 그 농협에서 희망하는 수매 가격이 또 낮아질, 싸게 살려고 그럴 거 아닙니까?
네.
그죠?
네.
그러다 보면은, 어, 산지 가격이 또 하락하고, 농민들은 굉장히 쌀값 하락의 어떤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음.
이렇게 이제 우려가 있는, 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전반적으로는 쌀 재고량이 늘어나게 된 것이 좀 하락의 주요 원인이다라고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번 쌀값 폭락으로 인해서 내년 벼농사까지 포기하는 농가도 생겨나고 있다고요?
아, 그렇습니다. 이제 그 벼농사를 포기한다기보다도 이미 이제 그 벼농사 포기한다기보다도 이제 원래 햅쌀과 수매 가격이라든지 가격 형성을 보고 내년엔 쌀농사를 짓지 말아야 되지 않느냐라는 어떤 그 이제 그 우려들이 농민들한테서 다양하게 나오고 있고요.
음. 어.
실제로 농민들 입장에서는 원래 뭐 종잣대, 인건비 뭐 여러 가지 어 그 생산 원가들은 두 배 이상 껑충 뛰었거든요.
네.
뛰었는데 어 거기다가 여러 가지 이제 사회적인 뭐 여러 가지 뭐 고금리라, 고, 고이율, 그다음에 뭐 고환율, 그다음에 물가들이 다 올라갔잖아요.
네.
근데 유독 쌀값만 떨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게 이제 회복되지 않으면 정부에서 적정한 대책이 나오지 않으면 내년에 쌀농사는 포기해야 된다.
음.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농협이나 그 이제 뭐 민간 알피씨, 뭐 정부 정책에서는 여러 가지 이제 농가들의 어떤 손해들이 굉장히 막심한데, 일단 농가별로 보면 한 사천 내지 오천만 원 정도의 손해가 뭐 불법하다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내 농사, 쌀 농사가 굉장히 그 우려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음. 네. 그런데 이 수매 가격의 하락을 감안을 하더라도 올해 수확한 쌀을 보관할 저장고가 거의 없다는 점도 좀 큰 문제인데요. 만약 작년에 재고를 해결하지 못할 경우에는 올해 농가 소득이 일조 오천억 원 정도 감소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 농협이 이제 전국적 이제 그 농민들의 피해 상황을 이제 일조 오천억 정도로 이제 따져보고 있거든요.
네.
어, 이게 실제로 이제 그 원래 작황으로 봤을 때는 평년, 그 예년에 비해서는 이제 굉장히 평년작 이상일 거로 보고 있거든요. 작황이 좋다는 얘기예요.
어, 네.
어, 물론 이제 그 벼재배 면적을 보면 일 학, 이제 일만 헥타르 정도 줄었어요.
음.
줄었는데도 어, 평년작 이상으로 이제 작황이 호황이다 보니까 어, 생산량이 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그 알피씨 이제 그 창고에 굉장히 많은 어떤 그 벼들이 이제, 어, 진, 옛날 그, 그 쌀들이 이제 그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제때로 이제 처리하지 못, 꺼내지 못하면은 추가 수확을 수매를 못 하잖아요.
네. 네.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이, 지금 상태로 가면 한 삼, 사십 킬로그램의 어떤 기준으로 올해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하면 오만 오천 원 안팎으로 이제 거래될 거라는 이제 예상이 나오거든요.
네.
어, 이 같은 그, 저, 저, 가격은 예년에 벌, 예년에 비해 가지고 한 칠천 원에서 한 일만 사천 원 정도, 어, 떨어지는 어떤 가격이.
음. 음.
이제 요, 요런 어떤 그런 가격 하락이 고스란히 이제 농민들이 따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농민 전체가 따지는 어떤 피해, 이제 실제로 이제 매입 가격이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락했을 때 전체적으로 한 일조 오천억 정도, 어, 그 농, 농가 이제 그 소득이 줄어든다 이렇게 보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농업계에서는 막 이게 이제 수매 시점에는 이제 지금 이제 곧 햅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햅쌀 수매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때는 어, 최소한 이십만 톤 정도의 쌀은 그, 그 정부가 사들여 가지고 시장 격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거든요.
어. 네.
그리고, 어, 특히 이제 정치권이라든지 지방자치단체, 사회단체 총동원돼 가지고 쌀 소비 운동에 나서야 된다라고 이제 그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네. 이렇게 상황이 좀 어렵다 보니까 지난달 국회 전체회의에서 여야 의원들이 농림축산식품부에 이제 어, 쌀값 폭락의 책임을 묻고 또 대책을 촉구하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함께 짚어주시죠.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아까 이제 뭐 말씀하신 대로 팔월 십팔일이 이제 사실 이제 쌀의 날이잖아요. 쌀 소비를 촉진하고 하자는 취지에서 정해졌는데, 이날 이제 국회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에 가서 이제 전체회의를 열었어요.
네.
어, 여기에서 이제 여야 의원들이 하나, 한 목소리로 사실 이제 농림부, 이제 정부를 질타를 했거든요. 어, 질타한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 농림부에서 이제 그, 그 대통령에게, 농정당국 대통령에게 이제 업무 보고를 하잖아요.
음. 네.
업무 보고를 하는데 가장 우선되는, 맨 상단에 있는 가장 우선되는 어떤 정책이 뭐냐면은 물가 안정을 올려놨거든요. 이게 물가 안정을 올려놓게 되면 물가를 안정시키겠다라는 것은 굉장히 그, 그 물가에 있어 가지고 여러 가지 그, 저, 저 소비자 물가에서 좀 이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 차지하고 있는 게 농산물 가격 아닙니까?
그렇죠.
그죠? 농산물 가격이거든요.
네.
그래서 물가 안정을 이제 취하게 되면은 농민들이 어, 상대적으로 피해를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농정당국이 과연 농민들의 입장을 대변하지 않고 이렇게, 어, 사회 전반적인 어떤 그런, 어, 기조를 제일 상단에 올 수 있느냐, 이렇게 굉장히 질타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안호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그랬습니다. 그 농, 어, 농식품 물가 안정을 말했는데 가격이 높을 때는 사실 이제 그 뭐 여러 가지 정책을 가지고 가격을 떨어뜨리고 가격을 쌀값 등이 하락했을 때는 별 대책이 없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이제 논란이 됐고, 어, 같은 당의 이제 위성곤 의원도 이 농정당의 수장이라면 물가 이제 물가를 잡, 잡음으로써 농가가 어, 그 이제 당할 수 있는 피해 이런 것도 보상 충분히 예상해서 보상책을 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전혀 언급도 없이 일방적으로 너무 물가 안정 대책을 내놓는다, 내놓는다는 게 문제가 있다.
그렇죠. 네. 음. 네.
그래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라 이렇게 촉구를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양수 국민의힘 의원 같은 경우는 어, 이제 햅쌀이 나는 시기에 정부가 특단의 대책을 해서 적, 적절하게 이제, 어, 정확한 추계를 내 가지고 신속하게 시장 격리할 건 시장 격리해서 가격 안정을 깨야 된다.
네.
이렇게 이제 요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일단 앞으로의 조치를 조금 지켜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이런 상황 속에서 농협은 쌀 산업 안정 특별 지원 방안을 내놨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좀 짚어주시죠.
그렇습니다. 계속 언급되시면 농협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굉장히 쌀값도 하락되고 농민들과 직접, 조합원들과 직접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농협에서 이제 나서고 있는데, 어, 그, 저, 쌀이 이제 과잉 재고에 따른 어떤 그런 폭락세, 가격 하락이 이제 점점 이어진단 말이에요.
네.
이것들을 끌어내고 또 이제 쌀 안정 그 특별 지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금을 지원하기로 했거든요. 어, 국내 쌀 사업 참여 농협, 그러니까 쌀을 이제 알피씨로 수매하고 이런 농협들에게 이제 무이자 자금 삼천억을 지원하기로 했고, 또 이제 사백십억 원을 편성을 해가지고 또 이제 전체 삼천사백십억 원을 이제 그 지원하기로 했어요. 쌀 산업 안정화 대책에.
네.
특별 지원 방안으로는 역시나 아까 이제 말씀드렸듯이 수확기 때 벼를 이제 그 저 수매할 수 있는 농협 창고를 이제 공간을 확보한다든지, 또 그 창고를 비우기 위해서는 그 이제 지금 현재 그 재고로 쌓여 있는 물량을 다른 창고로 이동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창고 확보라든지 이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거기에 따른 어떤 그런 비용을 지원해 주겠다.
네.
그다음에 쌀 산업 기반 육성이나 아니면 고품질 쌀을 생산하는 어떤 농협에는 또 이렇게 여러 가지 지원을 하겠다.
음. 네.
뭐 이런 어떤 대책과 경영이 어려운 농촌 지역에 좀 집중해 가지고 여러 가지 농협이 가지고 있는 재고 물량을 처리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지원을 하겠다라고 이제 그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특히 이제 무이자 자금 삼천억 원 같은 경우는 어, 뭐 대다수 이제 원래 이제 수매한, 수매할 이제 농, 어, 햅쌀 수매와 관련된 어떤 그 자금이 토, 그 이제 사업에 투자하거든요.
네.
그래서 창, 가장 급선무는 이제 창고를 이제 확보하는 거니까 민간 창고를 빌리든지 아니면은 기존에 있는 창고를 확보하는 어떤 부분을 짓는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할 계획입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그와 달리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그 지역 농협이 보유하고 있는 쌀 이제 오천 톤은 이제 가공용으로 또 이제 판매를 한다든지, 또 이제 소외계층의 쌀을 이제 그 뭐, 뭐 기부를 하고, 또 도시농협과 농촌농협이 이제 결연을 맺어가지고 쌀 소비 촉진도 음, 음, 벌이고, 이런 여러 가지 농협 차원에서 가지고 뭐 자금 지원이라든지 쌀 소비 대책이라든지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지만은, 사실 이제 정부가 그 쌀 과잉 생산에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않으면은 사실 이런 어떤 움직임도 굉장히 좀 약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결정적으로 농협이, 아, 그 정부가 원래 어떤 그 쌀 수매 어떤 추계라든지 통계를 정확히 파, 그 파악해서 뭐 발빠르게 좀 이렇게 대책을 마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이렇게 좀 추가적인 대책이 절실한 만큼 정부가 이번 쌀값 폭락을 좀 수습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놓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그중에서 분질미 생산 지원이 좀 눈에 띕니다. 이 분질미는 정확히 어떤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정부가 이제 원래 처음으로 이제 쌀 과잉 생산 대책으로 내놓은 어떤 하나의 방파, 방편이거든요. 분질미란 것은 어, 쌀, 쌀, 쌀의 한 품종인데 농촌진흥청이 이제 개발한 새로운 쌀 품종인데요.
네. 음. 네.
어, 기존의 쌀 같은 경우는 좀 굉장히 좀 이렇게 그 전분 구조가 굉장히 딱딱하잖아요.
네.
밀집돼 있다 보니까 만약에 그 뭐 가공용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물에 불렸다가 물에 불려 가지고 다시 이제 갈아, 갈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 비해 가지고 이 분질미는 밀과 비슷한 어떤 전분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 물에, 물에 뿌리지, 불리지 않고도 이제 바로 갈아서 이제 여러 가지 가공을 할 수 있는 장, 장점이 있거든요.
음. 어.
그래서 어, 이 이제 분질미 같은 경우는 이 쌀 소비가 줄어드는 어떤 그런 현실에도 맞추고, 또 그 패스트푸드라든지 외식 산업이 뭐 집중되고 있고, 또 밀가루 소비가 많아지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밀가루의 대체 식품으로도 이제 그 사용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들어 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특히 이제 농민들 입장에서도 중요한 것은 이 분질미는 일반 쌀 재배와 똑같은 어떤 상황으로 하면 되거든요.
음. 어.
기존의 토양에 별다른 뭐, 그 뭐 변화 없이 기존의 토양에 또 이제 분질미 잘 자라고 있고, 또 기존에 또 사용하던 농기계라든지 산업화된 어떤 그런 현대화된 어떤 농업 작업을 그대로 어, 그 해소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재배에도 큰, 큰 어려움이 없다라고 이제 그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또 특히 이제 밀과 함께 이게 이제 이모작이 가능하거든요.
네.
이게 유월 말에 이제 파종을 해서 시월 말에 이제 그, 그, 저 분질미가 수확이 되고, 곧바로 이제 밀을 수확해서 이제 일 년에 두, 그 한 곳에서 두 번 이모작을 가능하다는 그 이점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특히 이제 최근에 우크라이나 이제 전쟁이라든지 그 세계적인 어떤 식량 문제들이 때문에 굉장히 곡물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음.
특히 이제 밀생, 밀 수급이 굉장히 부족하게, 부족, 부족하고 뭐 옥수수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전반적으로 뭐 식품이라든지 뭐 식용유라든지 다 이제 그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네.
이런 어떤 비상 상황에 대비해서 밀 대체, 우리나라 밀, 밀 수입률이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밀 수입에 의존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분질미가 밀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대체 작물이 충분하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원래는 지금 그 백 헥타르 정도 시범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 이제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이제 사만 이천 헥타르로 확대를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음. 네. 음.
예.
네, 정부의 분질미 생산 지원까지 살펴봤는데요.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예.
이번 쌀값 하락 사태에 경북 구미에서는요, 쌀 소비 운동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구미시 같은 경우는 이제 김장훈 시장이 취임해서 쌀 문제가 이제 또 굉장히 크게 이제 대두되면서 어, 경북 지자체 중에서도 가장 발빠르게 이제 쌀 소비, 소비 촉진을 이제 전반적인 구미 지역 전반적인 사회, 사회 운동으로 이제 확산시켜 나가고 있거든요.
네.
어, 이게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구미에는 기업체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기업체와 대학, 뭐 이게 사회단체들이 뭐 나서 가지고 이제 쌀을 어, 그 구입, 구입을 하고, 이 구입된 쌀을 또 이제 저소득층이라든지 소외계층들에게 또 이제 공급을 하고, 그래서 이제 서로 이제 더불어 사는 상생의 어떤 원칙도 되고 쌀 소비도 되고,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쌀 소비량이 많은 어떤 식당, 꽃집, 자영업자들도 뭐 계속 동참을 하고 기업도 동참, 동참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특히 이제 어, 반도체 웨이퍼 제조 기업 같은 경우는 지난 십팔 일 임직원 대상으로 이제 이 이제 지역 살리고라는 캠페인을 통해 가지고 구미 쌀 삼천 포를 이제 샀어요. 그다음에 그래서 이제 구미시에 이제 기탁을 했고, 어, 뭐 엘지 계열사라든지 뭐 금오공대, 삼성전자 구미사업장 이런 데에서도 뭐 계속 이제 그, 저, 그 쌀을 구매를 해서 이제 구미시 기탁을 하면 구미시는 그걸 가지고 저소득층이라든지 소외계층들하고 이제 나눠 먹, 먹고 있거든요.
어. 네. 음.
어, 하지만은 뭐 이런 어떤 운동이 지속적으로 일어난다 하더라도 역시나 이 막 이렇게 쌓여 있는 어떤 그런 쌀을 충분히 소화낼 수, 소화해낼 수 있는 어떤 한계가 있거든요.
네. 음.
어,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어떤 쌀 소비 촉진은 정치권, 사회단체 여러 가지 지자체에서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 진행해야 된다는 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쌀값 안정을 위해서 여러 가지 대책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끝으로 쌀값 안정이 중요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의견 부탁드립니다.
예, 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늘상 이야기하잖아요. 식량 안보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우리나라가 사실 그 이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그 곡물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거든요. 어, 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음.
뭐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밀이라든지 옥수수라든지 이런 부분은 굉장히 거의 다 전반적으로 수입해 가지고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곡물, 곡물, 곡물 자급률은 이십 퍼센트에 불과하지만은 어, 그렇다 하더라도 전 세계적으로 곡물 파동이 일어났을 때도 우리나라가 크게 파동에 그 휩싸이지 않았던 이유는 쌀 자급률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 이게 그러니까 우리 주식은 쌀이잖아요.
어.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곡물이 굉장히 이제 그 뭐 그 어려움이 있더라도, 있더라도 이제 쌀이 이제 우리 스스로 자급할 수 있는 능력이 되기 때문에 이제 크게 이제 휩싸이지 않고 그래서 식량 안보라 그런단 말입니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쌀값 안정화는 농가, 농가 소득 보전에 이제 직접적인 영향이 미치는데 이거는 식량 주권의 확보 차원에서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려가 되고 있는 농민들이 내 농, 내년에 쌀 농사를 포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그 우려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국가 전반적으로도 굉장히 식량 안보 차원에서도 이건 좀 이렇게 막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제 정, 정부에서의 농정당국이나 정부에서도 이 쌀값 하락을 바라보는 어떤 그런 대책들이 단순하게 이제 농민들의 어려움만, 어, 어려움만, 어려움 차원에서 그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국가 안보 어, 차원에서 접근해야 된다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게 그 저 소비가 줄어드는 어떤 그, 그 소비가 줄어드는 부분, 소비를 좀 활성화시키고 여러 가지 이제 쌀을 이용한 대체 그 저 이제 먹거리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어 역시나 이제 농민들이 쌀을 농사를 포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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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쌀 재고와 쌀값 폭락 문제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이 시간 헬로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